빵 당겼는데 상대가 일어나려고 그래요. 따라 일어나서 여기 이렇게 X자 꼬면서 들어갔죠. 이렇게, 이렇게 들어갔어요. 들어갔는데, 자, 이 상태에서 제가 붙어서 들려고 그랬는데, 어, 이렇게, 그렇지. 이렇게 버티, 이렇게 버티면, 오! 안 돼요. 그럼 어, 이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, 자, 이 손. 이 손이, 이거 잡는 건 안 좋아요. 이거 힘, 팔 힘 대 다리 힘이에요. 발 뒤축. 다리 힘 줘보세요. <laughs> 이렇게. 무릎을 비트셔야 돼요. 그러니까 위에 잠깐 보면, 무릎 꿇고 앉아보세요. 사람 무릎이란 게 직선 힘은 강한데, 다리 무릎 꽉 힘 줘보세요. 다리, 아니, 그 주저앉아서 꽉 힘 줘보세요. 이건 약해요. <laughs> 비틀리는. 왜냐면 무릎 인대에만 힘이 받치니까 이거는 구조적으로 버틸 수가 없는. 그러니까 다시 한번. 그래서 그때 바로 그냥 X가드로 전환하셔야 돼요. 아까처럼 sweep이 안 되면 땅게 왔는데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요. 아싸, sweep해야지. 안 돼. 어? 그러면은 그냥 이걸 잡으시면요. 다리 힘 줘보세요. 이거 못 들어가요. 음. 자, 이 발 뒤꿈치. 다리 힘 줘보세요. <laughs> 들리죠? 들리죠? 근데 여기, 여기서 그냥 여기 X가드 전환 sweep하세요. 그래서 아, 시간 조금 있으면 이것까지 해. 자.